자, 여러분들 안녕하십니까. 메이저경제TV 전문가 김소장입니다. 자, 저희가 저번 시간에 일단 한국알콜이라는 종목에 대해서 좀 리뷰를 가져볼 텐데 5월 3일 날 저희가 촬영을 했고, 이제 5월 4일 날 월요일 날 이 한국알콜이라는 종목에 대한 추세를 어느 정도 예측을 해보는 그런 종목 시간을 가졌습니다. 그래서 5월 4일 날 때 흐름이 어떻게 나왔는지 그 정도 보도록 하고, 오늘 5월 촬영 당일인 5월 6일 이제 어떤 종목들이 상승을 했는지, 그리고 어떤 종목들이 어떻게 움직였는지, 어떤 종목을 리뷰할 것인지 간단하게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은 한국알콜이라는 종목인데 촬영 당일이 이 장대 양봉이 있던 날이었습니다. 4월 29일 캔들을 저희가 5월 3일 날 보고 촬영을 했고, 이제 5월 4일 이날 저희가 고점이 약한 전일 대비 고가 10% 정도까지 상승을 했는데, 저희가 이 종목을 왜 이제 말씀을 드렸었느냐, 일단은 거래량이 터지고 신고가 흐름이 나오고 있는 종목들 확실히 보라고 제가 말씀을 드렸었죠. 이제 상승이 나올 수 있는 이유가 확실히 있기 때문에 제가 말씀을 드렸던 부분이라서 다음 날인 월요일 고가 10% 정도를 형성을 하면서 충분히 수익권을 낼 수 있었던 그런 종목이라고 보여집니다. 자, 제가 왜 신고가 패턴의 종목을 보라고 했는지 여러분들도 이제 충분히 조금씩 이제 알아가시리라고 생각을 하는데, 앞으로도 이렇게 단타적인 움직임을 보려고 한다면 신고가 움직임을 한번 확실히 보시고 그 종목이 거래량이 붙었느냐 안 붙었느냐 거기에 대해서 한번 판단을 하시고 여러분들이 매매에 임하신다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오늘 가져온 종목 이제 SK바이오랜드라는 종목입니다. 이제 오늘 전체적으로 바이오 관련주들이 굉장히 수급이 좋았습니다. 일단 전체적으로 시장의 흐름이 굉장히 좋기도 했는데 그 중에서도 저는 바이오 종목에 대해서 좀 관심을 가졌었습니다. 오늘은 뭐 종목 추천이 될 수도 있는 부분이고 또 종목에 대한 분석이 될 수도 있는 부분이기 때문에 일단은 특별히 제가 오늘 매매했었던 그런 종목으로 한번 종목 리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왜 매매를 했고 이 종목을 어떻게 선별을 했는지 이런 것들을 여러분들께서 한번 직접 보시고 앞으로 여러분들이 매매를 하는 데 있어서 어떤 종목들을 뽑아야 된다 라는 것들을 한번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일단은 이 SK바이오랜드라는 종목을 제가 개인적으로 매매를 했습니다. 뭐 회원분들한테 제가 추천을 드렸다거나 그런 거는 절대 아니니까 걱정하지 마시고, 자, 오늘이 5월 6일 수요일인데 저희가 5월 5일 이제 어린이날 쉬었죠. 지금 보시고 있는 차트가 5월 4일 이제 월요일까지의 차트입니다. 제가 이제 이 종목을 왜 골랐었느냐 봤을 때 일단은 제가 좋아하는 아직까지는 신고가 흐름이 나오지는 않고 있는 상황입니다. 하지만 제가 관심 종목으로 왜 뽑아놨느냐, 바로 이제 이 거래량입니다. 거래량.
제가 항상 이제 강조하는 게 거래량과 신고가 형태로 움직이는 종목, 요것들을 좀 강조를 하는데, 이 종목이 그동안 없던 거래량들이 갑자기 거래량이 생겼다라고 한다면 충분히 이 종목에 대해서 앞으로의 움직임이 있을 수 있다라고 판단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일단은 이 종목에 대한 선별 이유, 일단은 거래량, 이 거래량으로 다음날 주가가 어느 정도 움직일 수 있을지 제가 판별을 했다라는 거 한번 염두에 두시고 다음 캔들이 어떻게 움직였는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죠? 일단은 오늘 캔들입니다. 5월 6일 수요일 캔들이 이렇게 발생이 됐고, 제가 오늘 이 캔들에 대해서 매매를 했다라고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그러니까 이 종목에 대한 선별 이유, 여러분들이 선별을 어떻게 해야 되는지, 이런 거래량, 그리고 거래량이 터짐과 동시에 다음날 움직일 수 있는 신고가 흐름이 나오는 이런 종목들 한번 매매해 보시는 데 있어서 굉장히 한번 유의 깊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지금 오늘 캔들이 약 한 5년가량의 최고가를 찍은 날입니다, 오늘. 그리고 전체적으로 바이오주들의 수급이 굉장히 좋은 상태였고, 그에 따라서 한국 증시도 굉장히 좋은 상황이었습니다. 자, 여러분들이 종목을 뽑을 때 주가가 상승을 할 수 있다 없다를 판별하는 데 있어서 가장 쉽게 포착할 수 있는 부분이 바로 거래량입니다. 이제 거래량의 증가와 감소에 대해서 공부를 해보시라고 여러분들에게 한번 말씀을 드려보고 싶습니다. 그리고 보시는 바와 같이 지금 신고가 흐름이 나오고 있는 종목, 그리고 일봉상 매물이 크게 없는 점, 이런 부분들에 대해서 여러분들이 좀 적극적으로 매매를 하신다면은 아무래도 좀 매물이 많은 종목들이나 신고가 흐름이 나오지 않는 종목들에 대해서 매매하는 것보다는 당연하게 승률이 조금 더 나올 수 있고, 여러분들이 매매에 대해서 조금씩 자신감을 키워나갈 수 있는 그런 매매가 될 수 있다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자, 충분히 여러분들도 하실 수 있고 쉽고 간단하게 할 수 있는 매매예요. 이 신고가 매매라는 게 여러분들이 어렵게 지금 생각을 하기 때문에 주식에 대해서 조금 점점 어렵게 접근을 하게 되는 그런 경향이 없지 않아 있습니다. 제가 봤을 때는. 그렇기 때문에 조금 더 주식에 대해서 쉽고 간단한 생각으로 이제 접근을 하신다면 여러분들이 수익 내는 데 있어서 그렇게 크게 어려운 부분이 없다고 생각을 합니다. 자, 오늘 이렇게 한국알콜과 SK바이오랜드 두 가지 종목에 대해서 알아봤습니다. 일단은 한국알콜, 여러분들이 어떻게 매수 타점을 잡아야 하느냐, 일단은 이 한국알콜 이 종목에 대해 한 종목만으로 여러분들이 매수 타점을 알기가 쉽지는 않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저희가 앞으로도 이렇게 좀 매수 타점으로 접근할 수 있는 종목들에 대해서 좀 많이 알려드리도록 노력을 할 거고요. 오늘 SK바이오랜드 같은 이런 종목들을 어떻게 선별을 하느냐, 이런 내용들로도 여러분들께 한번 앞으로 자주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상 메이저경제TV 전문가 김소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